그런디야. <laughs> 꼼 날이 흐리니까 지금 호박도 이렇게 말려놔. 호박. 호박을 말려놔서 이렇게 해가 없으니까 걷어야 되는데 호박을 안 걷고 있네. 날 굳으니까 좀 걷어야 되는데 한번 뒤집어줘야 되는데 손으로 이렇게 고추 말리듯이. 고추도 말려있고 봐. 아이고, 꽃 다 이쁘네 꽃. 이거 아줌마 이거 생화죠? 생화 맞죠?
예?
생화 생화. 이, 이 꽃이 진짜 희한하게 생겼네요.
생화지요, 여기는 다 생화지 뭐
이게 이 꽃이 얼마예요 이거?
여기 봐봐요. 이거 이거 꽃폈어 나 우리
아줌마 이거 얼마예요?
이거 얼마네 아저씨?
저기 뭐야 저기 살아요? 살아? 해 지나면 해 지나면 사냐고 분갈이 해주면 사냐고.
이거는 이거는 얼마예요? 나 이거
이거는 계속 그러는 거예요.
비싸.
특이하게 생겼네 이게.
음.
처음 보네.
비싸. 내가 꽃
사모님, 이것은요, 나 지나가는 사람인데, 이거 집어는 옆에서 나오고 옆에서 나오고 이거랑 똑같은 거예요.
네. 번식 번식률이 많네.
어, 끝내주는 이것은 잘 안 커요.
이거는 내가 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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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는데 이거는 못 봤네. 이거는 이거는 얼마예요?
이것은
이거는?
나 장사 안 해요.
이게 근데 아저씨가 왜 말을 붙여?
아, 나 지나가다가 얘기하는 건데, 이것은 계속 죽으면 또 나오고 또 나오고 하는 거예요, 이거예요.
지나가는 사람이구나. 번식 국화 국화과인가 봐.
어.
이게 얼마예요?
몰라요, 나는.
이거 이게 이게 이, 이 꽃
아이, 저 누님, 나 여기 동신아파트 사는 사람인데, 나 이렇게 설명해줘도 모르네.
분갈이 분갈이 하면 분갈이 분갈이 하면 되겠어. 화분을 사놨는데
예, 예.
아저씨 여기 꽃 폈다고 게 산 게 좀 싸게 줘.
꽃이 없어 꽃이. 아줌마 이거 얼마예요?
이만 원만 싸? 나 이보단
근데 사모님, 이게 좋아.
무조건 만 이천 원이구만. 만 원에 만 원에 만 원에 두 개에 만 원 주면 안 되나?
그래요. 그 흥정은 주인하고 하고,
이거하고 이거하고 두 개에 만 원 주면 안 되나?
아, 근데 그 흥정은 주인하고 하요.
이게 흥정은 주인하고 해야 되는데.
예, 그것이 똑같아.
이거 이것도 괜 이것도 괜찮네.
똑같은 거야, 이거랑.
색상이 틀리구만.
아, 꽃이 달라.
이게 이게 좀 은은한 이게 좋은데. 이게 이게 색상이 바랜 것 같으네.
아, 지나갈란 거. 이거 봐봐.
이게 좋은 것 같은데 이게? 이건 좀 진하고 진하니까 별로고. 이게 은은한 이게 이게 이, 이 색상이 좋네. 두 개에 만 원 주면 안 될까?
아, 이쁜 일가 있어야 꽃을 사주지. 야, 이거 종꽃이잖아.
아줌마 두 개에 만 원 주면 안 돼요?
야, 동장이.
아.
정말 해라. 근데 자네는 뭐 꽃이 좋아?
아줌마 두 개에 만 원 주면 안 될까? 이거하고 이거하고
내가 하나 사줄게. 어떤 거요?
이거하고 이거하고 두 개에 만 원 주면 안 돼?
그럼 언니 모르게 해야지.
만 원이요?
그러면 언니 알게 못 사주냐?
두, 두 개에 만 원. 안 팔어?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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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가져가.
아이, 말도 되는 소리를 하지 마.
야, 야, 얼마인가?
아이고 두 개는 홀딱 사갔는데.
밥 먹, 밥 먹, 두 개, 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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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 오천 원짜리.
그래요.
국화가 아직 안 피었구나. 피면 진짜 예쁘겠다.
이거 얼마예요, 그러면? 그 국화는 안 핀 것은? 진짜 이쁘네.
이거 만 오천 원.
만 오천 원?
요거, 이런 거. 요거 이만 원.
이게 만 오천 원, 이만 원.
야, 갔다 와, 일단. 아유, 이거 이만 원, 이거 만 오천 원. 저거 삼만 원.
<gasps> 진짜 이쁘네. 국화축제도 이렇게 할 판인데, 체육공원. 올해 체육공원 도대체 국화축제 할라나, 천만송이 국화축제를 할라나. 궁금해지네. 아니, 아니, 이거 체육, 체육공원에 국화축제 하는 것보다 또 여기서 보니까 좋, 좋구만. 한 송이 사가고 싶은데, 우리 신랑이 좋아하란가 모르지. 꽃은 좋아하는데 또 요새 길에서는 안 사대. 삼류에, 삼류에 가야 저기 사더만. 다육이도 있고, 다육이도, 다육이, 다육이라고도 또.
그게 정답이야.
이거 보라, 보라 국화도, 보라 국화도 이쁘네. 보라색 국화도. 이 꽃다발도 이쁘고, 이거 이렇게. 이건 다 피어가지고 재미없네. 좀 피어가지고 재미없네. 좀 질날이 얼마 안, 남, 안 남았구만. 아직, 아직 맺힌 것을 사갖고 가야 좋을 것 같은데, 피는 거 보고. 좋네. 사면 다 좋은데. 꽃봉오리는 꽃봉오리, 꽃봉오리. 번식을 많이 했었구나, 했구나. 만 원에 주면 안 돼, 이거? 안 핀 거? 피면 어때? 이, 이 색이에요?
얼마 못 팔, 못 살겠어.
이게 피면 이 색이에요? 무슨 색이 피면? 빨, 거기.